안녕하세요. 네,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50 이후의 삶을 멋지게 살아보자, 모험적으로 살아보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디세이라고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우리 책을 한 권씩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책을 소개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분은 우리 이제 유명자 선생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유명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우리 유명자 선생님 이제 어떤 책을 오늘 소개해 주시려고 이렇게?
우리 그 책 여기 보이시죠?
예.
어떻게 죽을 것인가. 지금 제목이 이게 뭐 기분이 썩 좋진 않죠?
무거운데요, 좀? 예.
<laughs> 근데 이제 이 영어 원제목은 Being Mortal. 그러니까 불멸, 우리는 이제 끝이 있다는 얘기 있죠? 그런 존재라는 거겠죠? 네, 그런 책입니다. 아툴 가완디라는, 그러니까 미국에 살지만 그 오리지널은 아마 인도 분이고요. 이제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에서 이제 박사가 되고 의료 활동을 하시고 이러는 분이죠. 네, 그런 책입니다.
예, 뭐 대개 보면 이제 책의 제목이 사람의 주목을 끌기 위해서 어떻게 멋지게 살 것인가, 행복하게 살 것인가, 뭐 이제 이런 내용들이 추가되는데 이 책의 제목 자체가 이제 어떻게 죽을 것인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어떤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이죠?
네. 결국은 어떻게 죽을 것인가가 결론은, 이건 아마 아주 젊은 사람들 같으면 그렇게 공감이 가지는 않겠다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근데 저는 상당히 이게 내가 결국 어떻게 살 것인가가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고 딱 그 결론이 귀결이 되는 얘기구나. 특히 책을 읽어보면은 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 이제 들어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사는 것인가와 어떻게 죽는 것인가가 이제 별개의 것이 아니다.
네, 그렇죠.
결국 살다가 누구나 다 죽음으로 가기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는 그런 단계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접근하는 것이 잘 사는 것이냐, 또 다른 말로 바꾸면 잘 죽는 것이냐, 이제 이런 이제 주제를 다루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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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죽는 것이냐. 네.
예.
저는 제가 정말 잘 죽고 싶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살아요. 그것이 아마 이제 그 나이가 나에게 주는 어떤 그 이슈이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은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은 우리 인생이 꼭 계획대로 사는 건 아니지만 나름대로 우리는 계획을 세우면서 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계획이라는 거는 안 된다 하더라도 계획을 변경하기 위해서라도 계획은 필요하다는 걸 정말 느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인생에서 마지막 프로젝트가 무엇일까? 그것이 결국 죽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태어날 때 우리 거의 병원에서 태어나잖아요. 근데 이제 죽을 때 또 결국은 요양병원, 그냥 병원, 중환자실, 되게 이런 수순인데 그거를 원하지는 않아요, 사실. 내가 이렇게 지금 생각할 때 난 그렇게 죽고 싶지 않거든요. 그러면은 죽음이 나의 인생의 마지막 프로젝트라는 거, 단지 언제일지만 모르는 거죠. 분명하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내가 내 죽음의 PM이 돼야 되겠다. 우리 여기 보통 프로젝트 매니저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 인생의 그 죽음에 있어서 나는 PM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또 이 책을 대하면서 이건 확실히 중요한 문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네.
조금 뭐 표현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아니, 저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그 프로젝트를 잘 설계하고 이행하기 위한, 실행하기 위한 데 도움이 되기 위한 책이 바로 이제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는 이 책 속에, 내용이 이 책 속에 이제 들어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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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예.
이제 안 그러고 싶지만 신체나 정신이나 조금씩은 다 이제 무너져 가는 과정이잖아요.
예.
늙는다는 게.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지키고 싶은 거는 내가 독립적이고 싶고 또 나의 존엄성을 갖고 살고 싶고 이제 이런 생각들이 있지만은 그것이 내 뜻대로 안 되죠, 점점. 그럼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기로 내가 늙고 병들고 죽을 때 그 과정들이 모두 내 아들 또는 딸 혹은 또 나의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되게 그대로 놔두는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점점 들고요. 내가 늙어가면서 나는 어떻게 살겠다. 어떻게 사는 곳에서 죽어야 되겠다. 어디 사는 곳에서 죽어야 되겠다. 우리가 이제 50 플러스 우리가 같이 함께 이렇게 이런 공부를 한다든가 뜻을 합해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우리 쉽게 하는 얘기가 aging in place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예전에는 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마을에서 집에서 살다가 돌아가시지 뭐 요양원에 가신다거나 이런까지 몰랐는데 할아버지 세대에서 우리 어머니 나로 오는 세대에 이렇게 급격히 한 40, 50년 사이에 바뀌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한테는 익숙해졌지만 사실 익숙한 삶의 형태는 아니에요.
그래서 뭐 과거로 돌아가자가 아니라 지금 과거의 형태의 모습은 아닐망정 지금 시점에서 내가 가장 나의 선택적인 그런 삶으로 끝까지 간다면 어떤 게 있을까? 이제 그런 방법에서 그런 여러 가지 예가 이 책에서 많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해 주셨던 이제 그 죽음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잘 관리하기 위한 프로젝트 매니저가 바로 내 자신인데, 이제 그 프로젝트를 잘 관리하려고 하면 현상을 잘 이해하는 게 필요한데, 현상을 이 책에서 독립된 삶에서부터 시작해서 남의 도움이 필요한 삶으로 결국은 도움이 있어도 죽음을 맞이해야 되는 단계까지 이런 현상을 단계적으로 이제 설명하고 있는 프로젝트 매니저를 위한 책이다.
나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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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네.
이 책에 대한 뭐 다른 분들의 일반적인 평가나 이런 것들은 어떻습니까?
아, 이 책을 보시면 아마도 이제 추천사 써주신 분이 성함이 최 박사님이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 죽음학 관련해서 정현채 그 박사님, 그분이 추천사에도 보면은 그러니까 품위 있고 존엄하게 죽음을 맞이하고 싶은 욕구가 있지만 우리가 대부분 그렇게 하지 못하죠.
예, 저도 좀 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추천사는 어떻게 써주셨어요? 예, 그분이. 예, 예.
그리고 이런 또 요인 중에 하나로 그냥 우리가 중환자실에 누워 무의미한 연명치료에 집착하는 거. 우리가 그때쯤 되면 아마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생각이만 가는 것 같아요. 또한 자녀들조차 또 아마도 그냥 이분한테, 부모님한테 내가 이렇게라도 하는 게 그건 본인의 어떻게 보면 욕망인 거겠죠. 이제 우리가 서로 그런 것들에서 평상시에 죽음을 너무 직시하고 성찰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이게 굉장히 공감이 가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우리 아이들의 출산, 그 출생, 다 같이 환희이고 또 그 아이들의 돌, 기록이 다 있잖아요. 또 커가는 그 유아기의 모습들. 바로 그런 식으로 우리도 어떻게 보면은 죽기 전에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이런 다양한 모습들을 한번 우리는 직시할 필요가 있지 않나. 오히려 저는 그런 것들을 남의 인생이 됐든 나의 측근의 인생이 됐든 가는 모습들을 우리가 서로 많이 보고 성찰할 필요가 있다. 그럼 나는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해서 두려움 없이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 아니 여기서 두려움과 희망의 문제가 나오거든요. 우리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모든 것들을 선택하기를 원하지 않는 건데 오히려 희망을 가지고 선택할 여지가 더 많아지는 것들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지금 이 책을 추천하시는 이제 우리 유명자님의 의견뿐만이 아니라 이 책을 추천하는 다른 분들의 생각도 이제 이 책을 읽으면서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제 호평이 많은 그런 좋은 책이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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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책에 대해서 이렇게 압축적으로
이렇게. 예.
그 이제 원제는 being mortal이라고 그랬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우리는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죽을 것인가로 우리 이제 그 번역서에서는 제목을 놨는데 이 제목이 좋아요.
번역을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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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하.
보니까 우리한테는. 예. 그래서 정말 여기에 벗어나지 않아요. 어떻게 죽을 것인가에 대한 그 제목과 아주 합당한 그런 내용들이 여기에서 진지하게 펼쳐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이것을 쓴 분이 이제 의사 아니에요. 이분이 여기에 이제 그 자신의 의견을 압축한 표현인데, 현대의학이 놓치고 있는 삶의 마지막 순간, 이렇게 압축해서 앞에 그 부제 아닌 부제처럼 써놓은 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은 이건 읽은 사람들의 이제 이야기 줄 수 있지만, 아름다운 죽음은 없다. 그러나 인간다운 죽음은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 이게 이제 이 책에 아주 압축해서 하고 있는 이야기들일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읽은 사람들이 뽑아낸 좋은 귀절들은 아주 수없이 많죠. 이건 이제 읽어보셔야죠, 이거는.
예.
네.
예, 저도 이제 대개 번역서를 이렇게 읽다 보면 이 원서의 의미가 충분히 전달되지 않는 그런 책들이 많이 있는데, 저도 이제 이 책을 소개해 주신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정확하게 정독, 끝까지 정독은 안 했지만 저도 잠깐 읽고 이제 이 자리에 나왔는데요.
네. 네. 네.
보니까 번역이 굉장히 잘 된 책인 것 같다. 예, 예, 그런 생각이 들죠.
네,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저는 물론 원서와 대비는 안 해봤지만, 그 mortal이라는 걸 일부러 다시 한번 찾아봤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중에 우리가 이제 보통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그, 응? 끝이 있다는 이제 그런 흔히 생각하는 거 외에 재밌는 부분이, human being을 얘기하더라고요. 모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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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국 우리는 인간은 죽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거기에 이제 더 재밌는 그 해석이 아무 힘없는 일반 보통 사람을 말한대요. 근데 이제 우리가 무슨 말할 때 인간이 얼마나 후진데, 바로 저는 그 생각하고 이거하고 딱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간이 참 후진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할 얘기는 너무나 많거든요. 그럼에도 우리가 또 얼마나 영적인 또 존재입니까?
<laughs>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아, 이제 오늘 유명자님이 이제 여러분과 이제 우리를 위해서 추천해 주신 책은 어떻게 죽을 것인가 하는 책인데요. 예, 이거는 이제 아까 유명자님 추천하신 얘기 제 가슴속에 가장 많이 와서 닿았던 것이 뭐냐면 죽음이라고 하는 프로젝트.
이건 우린 모든 사람이 다 개개인이 프로젝트 매니저가 돼가지고 실행을 해야 될 그런 프로젝트인데 그 프로젝트를 잘 수행하기 위한 프로젝트의 지침서다. 이렇게 이해하고 읽으면 이제 50 플러스 오디세이 항해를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읽으시면 이 책과 관련된 그런 내용을 함께 공유할 그런 독서 포럼을 강서 50 플러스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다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